노스 이스트로 워킹해 이스트로 워킹해 위에서 디마 상태로 내려오는 중이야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okay. 푸드, 푸드, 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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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드 pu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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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오케이 h e 이 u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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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t 이거 여기서 안 h 거 put the 야안 t the put the p u 이 the put t h 빼봐. 살수 있는 뒷탱이 앞에서 좀봐주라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월드 얼드얼드 쟤네 결바마 쟤네 꺼져 저쪽으로 씨발 내 뒤에 있지 말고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노스 잠깐 워킹 노스 잠깐 워킹 얼드얼드얼드 사우스, 사우스 백 사우스 백 사우스 백 이거 이스트로 와봐 노스 노스로 와봐 노스 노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워킹 야 노스 웨스트 오버 더 2. 바이, 보, 쓰리, 투, 어 노스 웨스트 오버 더 이스트 백, 이스트 백, 이스트 백. 쟤나 아, 계속 안 내려오냐? 어, 아니, 안 보내주. 어케 이거 노스로 쭉 오, 쭉 노스로 쭉, 쭉 와봐. 노스로 쭉 오고 다 같이 마운트업 쓰 2, 투, 어 마운트 마운트업 하고 노스로 와. 노스로 와. 위핑있고 CG있댔나? 네, 내려온다 내려왔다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왈로왈로 잘했어 CG도 있어? 아, 아까 오뭐 CG있었다 아네 내가 좀 맞아줄게 잘했어요 네 자리에 디스마트 내자리스마트좀 많이 먹어졌네 노스 이스트! 5분 남 5? 4? 3? 2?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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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한 마리만 한 마리만 노스 노스 로턴 노스 로턴 노스 로턴 노스 로턴 노스 로턴 다닐엘 죽어? k a y o k a 오케이 a y o k a 오케이, a y o k 오케이 근데 오케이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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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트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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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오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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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드 a y 스스프 y o 드 a y 스 k a y 드 k a 스스 k a 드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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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Ok ok, ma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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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Y e Honda. Mais mais mais. Mais mais m i s s i s mais. Mais m i s s i s mais mais. m i s mais m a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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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m a 이 side drop b 4 3 2 1 1 side drop 1 side drop 1 side drop i back deep 2 c h e c k 4 back 3 back 5 back back 5 back 5 b a c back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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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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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5 k 5 b a c back 5 b a c back 5 back 5 c k 5 back 5 b a c c k 5 back 5 back 5 back 5 b a a c k 5 back a a a back back 야 집중 좀 잘해봐 웨스트 백해 웨스트 백해 웨스트 웨스트 어필 웨스트 웨스 어필 웨스트 어필 웨스트 어필 오커트 봐봐 웨스트 어필 프론트 1어 프론트 레프 프론트 캡 프론트 캡 노스 노스 올라가서 스프레드 올라가서 스프레드 구경하지 마딜러이병신 새끼들아 노스 올드 해. 스프레드 스프레드 올드 스프레드 올드 야 사우스야 사우스야 스야 마이크 터지냐나 인스이드 겨터쳐 오케이 가알겠어알겠어인스이드 겨터쳐 웨스트 백 웨스트 백 웨스트 백 웨스트 백 o i c'est p a e cas. C'est pas e c a e s t pas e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 a e s t p a cas. c t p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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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cas. c e s pas le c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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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s le cas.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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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s le t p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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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s 3, 2, 두, 원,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바꿔 노스로 백, 노스 백, 노스로 백, 노스로 백, 노스 노서킹, 노킹 노스 워킹, 노스 쭉 워킹, 노스 쭉 워킹, 노스 쭉 워킹, 계속 워킹, 계속 워킹, 알겠어, 노스 워킹, 노스 워킹, 홀드 여기서, 오케이, 노스 내려가, 노스 내려가, 디탱 우리 다 내려갈 거야. 네스트, 턴즈비 사우스 턴즈비 사우스 바이브 보 스리 두번 사우스 바꿔 바로 웨스로 바로 벗고 웨스트로 웨스트로 내려와 웨스트 다운힐 웨스트 다 웨스트 다운 우리 다 내려갈 거 웨스트 다운힐 웨스트 다 웨스트 다운 앞에 캐어 준비 앞에 캐어 준비 앞에 캐어 준비 앞에 캐어 준비 백백백 웨스트 백 웨스트 백 웨스트 백 우리 오케이 노스 위스트샬로오 아야 뭐캐스스스스 아직 안 넘어왔어 올드 올드 야 오케이, 앞에 앞에 위핑 위핑 이거 위핑 조심해 위핑 조심 웨스트 백 <목소리> 아니야 이거 페이크까 소장 온다 스스로 내려가 <목소리> 사우스워킹해 사우스워킹 들어 사우스워킹 싸우스 오케이. 이사이드끝없치 면서 싸우스 워킹서 싸우스 워킹 야, 노스 이트 샬로 바이. 브 오, 3. 저 노스 이트 샬로 노스 이트 샬로백백 백. 싸우스 백. 싸우스 백. 싸우스 퍼백 싸우스 퍼백 싸우스 퍼백 싸우스 폴백. 싸우스 폴백. 앞에 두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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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 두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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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 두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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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로바두로로로 백백백백 사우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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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폴백 사우스폴백 헬백 서태원다스레디아 윌핑 조심해 윌핑 조심해 윌핑 조심해 야 여기서 사우스 좀더 내려가서 올듯좀더 내려가서 올듯 사우스 외투로 뒷배스레디 뒷배스레서 뒷배스레디 야 2사이드로 5 5 3 2 1 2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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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사이스로 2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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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사이스로 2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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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이파티 딜러 몇명이야? South h 어, 킹 c 우스 n g South Hocking, South Hocking. Okay, hold order. Hold order. Is 스트 m b o n o l d h a m b o n 드 l d Yeah, East, East, a 스 d o l a 스 a s t a n 좀 메가 스 오케이. 에스, 이상하서 진짜 에스 에스 워킹 에스 워킹. 앞에 살짝. 오케이. 에스 워킹 에스 워킹 에스 워킹 에스 워킹. 디퍼스 레이드 트위스 레이드 트위스 레이드 불디스레드 오케이. 야, 오케이 이 야, 이스트 언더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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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퍼스 레드해 줘. 야, 웨스트 카운터 줘. 비 파이브. 4 3. 중앙 웨스트 웨스트 카운터. 웨스트 카운터. 웨스트 카운터. 이스트 이동셋 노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이스트 워킹. 노스 이스트 워킹. 야, 오케이. 노스 이스트 워킹. 노스 이스트 워킹. 라인 너무 <람이> 길다. 오케이 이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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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이스 워킹 노스 이스 워킹 노스 이스 워킹 노스 이스 워킹 야 노스로 애드 샤로바이 아야 백백 캐스 시사우스 애드 풋 샤로바이 오, 스리 저사우스 애드 샤로 바로 노스로 빼 바로 노스로 빼아 싸우스 옆에 싸우스 다음에 싸우스 타워님 감 있다 싸우스 알리캐스 오케이 싸우스 타워님 아 노스로 가 노스로 가 너무 갈렸다 이거 씨발 좆됐다 여기 여기서 찍겠다 티베스폰 봐 티베스폰 봐 티베스어 노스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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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다와 인사드. 이 볼까 인사이드 오케이. 사우스 샤 l 로 w 5, 4, 3, 2, South s h a 사우스 우스사우우스 s 스노스스 백. 스 u 노스 s 노스 t 노스 o u 노스백. 스 u 백아노스 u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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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u t 풀백. o u t 노스 풀 u 스 h South South s 오케이. h s okay, 이 u t h s 노스 t h s 스 u t h 스 o u t h South South s o u 스 h 로 o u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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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투어 서스샬로마 받고 노스로 빽 노스로 빽 노스로 풀빽 노스로 빽 노스 웨스트로 가야 된다 이거 노스 웨스트로 가야겠다. 노스 웨스트로 가야겠다. 노스 웨스트로 가야겠다. 노스 웨스트로 주... 계속 가. 노스 웨스트 계속 가. 노스 웨스트 계속 가. 디패스 레디야 디 노스 웨스트로 계속 갈 웨스트로 쭈가 웨스트로 쭈가 웨스트로 쭈가. 노스로 노스 웨스트 웨스트로 계속 가. 웨스트로 계속 가. 디패스 레디? 디패스 레디 디패스 레디. 디패스 레디 디패스 레디. 디패스 레디 디패스 프디 프로트 디패스. 프런트로 와. 스 포! 3, 2, 1, 2, 노스위스 3, 2, 스 2, 3, 스 1, 2, 3, 스 1, 트 3, 2, 1, 2, 3, 바로 빼 우리 1, 상대 1, 2, 3, 2, 1, 2, 3, 2, 1, 2, 3, 2, 1, 2, 3, 2, 1, 2, 3, 2, 1, 2, 3, 2, 1, 풀백 2, 1, 2, 3, 풀백. 아 이거 이거 상계